카리스마 있다고? 아니야. 아저씨야, 아저씨. 아저씨야. 발도하면 육십 퍼센트, 도전자까지 칠십 퍼센트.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공격 짓자. 죽여버리러 가자. 넌 뒤졌다. 내절? 아니야. 아니, 자존심이 있지. 방송하는 사람이 내절을 끼면 안 되지. 이럴 때는 원래는 이제 초보분들에 대해서 막 세팅을 알려준다던가 혹은 뭐 이렇게 도움이 되는 수렵을 위한 세팅을 보여준다던가 그런 거는 이제 내절을 끼는 건데, 지금처럼 이렇게 사나이 승부를 할 때는 아, 내절은 무슨 내절? 쌍남자 클럽으로 가야지. 가자, 가자. 사나이 클럽의 핑크피리. 핑피. 이게 왜 쌍남자 피리인지는 내가 알려줬을 텐데. 어? 어? 말딱! 쌍남자 피리! 말딱! <laughs> 슈퍼 쌍남자 피리. 돌멩이는 왜 들고 있을까? 연속기도 없고 연계기도 없는데 왜 자꾸 돌멩이를 캘까? Come on! 오, 상위급으로 느려. 이 판만 하고 출근. 그렇죠. 이 판하고 출근해야 돼. 왔다. 그렇지. 너 스턴에 약하다 그러지 않았어? 난 풍압이 무효다! 충곤도 운감 하나 있으면은 풍압 삼 무효라서 아닌가? 아, 운감 삼 달아야 삼 무효인가? 일이면 그냥 일 무효인가? 그러네. 비행하라. 으아! 비행하라.
왜 이렇게 높게 올라가? 풍환무효 연장! 아, 안 되네. 경직이 안 와요. 그렇지. 이스탄. 아, 미친놈인가 봐. 소경직이면 돌돌이. 그렇지, 그렇지, 경직. 어, 소경직이면 돌돌이. 어, 소경직이면 돌돌이. 어, 잘못했습니다. 오씨, 쫄았어. 어, 잠깐만요. 오씨. 오케이. 스턴. 키리한텐 밥이네. 풍환무효 있으니까 완전 밥이네. 기회만 보는 거네 그냥. 아, 나이스. 대검이 최하위. <laughs> 대검이 최하. 최하위야. 씹을 수도 있어. 풍환무효니까 막 간을 볼 수가 있다. 막 대놓고 때릴 수 있는 건 아닌데 찍어놓고 빠지고, 찍어놓고 간을 보는 거지.
이렇게 간을 보는 거지. 이동하면은 돌리고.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그렇지! 아, 농예비? 아, 어, 참. 풍화무효 리필해야 돼. 이럴 때가 아니야. 이거 봐. 분노지. 이것도 찍고 돌리면 돼. 돌아볼 거야. 이렇게 돌아봐. 돌아보는 걸 노려야 돼. 거의 레이 안 해, 얘는. 아이, 잠깐만요. 아이, 기절인데 이러면? 아니다. 어, 살았다. 오씨. 시돔인가 봐. 아, 어, 어, 기절인데 이러면? 가나! 기술이 명중률이 없네? 오씨. 명중률이 없는데? 코딩이 잘못됐나, 얘? 와! 아이씨, 상처 없으니까 한 십 퍼센트 정도 약해지네. 멋지게 뒤연주! 멋지게 뒤연주! 아! 으아! 그렇지. 어려워! 어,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오! 박사 이상한데? 자기강화도 슬슬 풀릴 때 됐네. 아, 예! 격추 잘 된다. 스턴 때문에 그런가? 아니야. 아, 아. 아니야, 너 화내야 돼. 이렇게 끝낼 수 없어.
좋아. 나라. 그렇지. 이거 맞아. 안 맞네? 아, 어우. 아, 아우. 기절인데? 아, 씨. 어! 아니야! 사나이 클럽은 기절을 두려워하지 않아. 어? 아, 왜 어려워, 이거. 파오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 <laughs> 음, 대경직이 좀 너무 짧아요. 얘는 확실히 아본이랑 걸, 뭔가 안 어울린다. <laughs> 아본이랑 뭔가 안 맞아. 금화룡은 피리로 처음부터 끝까지 시종일관 조합할 수 있죠. 이렇게 무서워할 거 없이. <laughs> 걔는, 걔는 호구가 따로 없지. 오, 얘는 딜 타임이 너무 안 나오는데? 근데 그 금화룡이나 은화룡 이런 애들이 솔직히 좀 아쉬운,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건 그 큰 날개를 펄럭이는데 풍압이 너무 없어. <laughs> 풍압이 브레스에 달렸어. 그게 문제라고 생각해. 브레스의 풍압은 달려있는데 그 큰 날개로 막 날아다니는데 풍압이 전혀 없잖아. 아니, 그러니까 지금, 지금 상태에서 풍압을 추가해달라는 게 아니라 지금 상태에서 패턴 같은 건 난이도는 좀 낮추더라도 그렇잖아. 풍압 무효, 여기서 풍압 무효 찍는 사람이 어딨어요. 풍압 저항 스킬 찍어본 사람 거의 없잖아. 그렇잖아. 막 풍압이 정말 위험해서 반드시 찍어야 된다 이런 몬스터는 뭐야, 크샬 이런 애들인데 그것도 솔직히 상위 때는 거의 안 찍었잖아. 지금도 거의 안 찍고.